이십이 년을 살아오면서 가장 잘한 선택이 뭐야? 라고 묻는다면 빨리 부모님 품으로부터 벗어나서 독립한 거라고 당당하게 말할 거예요. 보증금은 월세랑 관리비까지 다 합쳐서 한 달에 약 정도가 고정적으로 나간다. 왜 전세로 안 가고 월세로 사세요? 실제로 제가 지난달 식비가 정도 나왔더라고요. 차량 유지비입니다. 제가 구독하고 있는 서비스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상생활 하는데 들어가는 월 지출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옌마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주 재미있는 컨텐츠를 가져와 봤어요. 제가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첫 자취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 집에서 일 년 오 개월 정도를 살았는데 감사하게도 그 집에 살면서 정말 많은 도전을 해보고 또 많은 성과를 이뤘어요. 그래서 이번에 자취방 이사를 했는데 이전 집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서울로 입성을 했습니다. 제가 집들이 브이로그도 올렸었는데 여기 위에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십 대가 서울에서 혼자 자취를 하려면 어느 정도의 고정지출이 나가고 또 돈이 얼마나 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주 솔직하게 자취 현실 비용을 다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서울에 위치한 오피스텔이에요. 너무 정확한 위치나 평수, 금액을 말씀드리면 유추될 수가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평수는 전용 면적 기준으로 십사 평 정도고요. 보증금은 사천만 원 내외, 그리고 월세랑 관리비까지 다 합쳐서 한 달에 약 백이십만 원 정도가 고정적으로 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얘기를 하면 분명히 또 댓글에 이십 대 초반이 어떻게 그 돈이 있냐, 뭐 부모님 도움 받았네, 금수저네 이런 내용이 있을까봐 미리 말씀드리면 부모님의 지원은 단 일 퍼센트도 없었고요. 온전히 백 퍼센트 저의 돈으로 구한 집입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면서 직접 돈을 벌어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사실 이 월세를 듣고 굉장히 놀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집에 대한 고정비가 한 달에 백이십만 원이 나간다는 건 어마어마한 지출이죠. 근데 일단 이 전제를 두고 가야 해요. 보통 직장인분들이나 학생분들은 집에 있는 시간보다 밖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잖아요. 근데 저는 프리랜서잖아요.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월화수목금토일을 전부 집에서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이 집이라는 공간이 오로지 쉬는 공간이 아니라 업무 공간이기도 하고요. 또 저는 유튜브 촬영도 대부분 이렇게 집에서 하기 때문에 집이라는 공간에 그 정도 금액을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집이라는 공간에서 수익을 창출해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서울로 이사를 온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서울에는 매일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로 가득하잖아요. 그 분위기에 영향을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서울로 이사를 온 게 큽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왜 전세로 안 가고 월세로 사세요? 이거랑 또 하나, 제가 작년에 아파트 하나를 투자를 했거든요. 여기 영상 띄워둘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본인이 산 아파트는 전세를 내어주고 실제로 살고 있는 집은 월세로 사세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일단 저는 큰 돈이 집에 묶여있는 게 너무 싫었어요. 왜냐면 저는 아직 이십 대 초반이고 제가 앞으로 또 어떤 사업이나 어떤 일을 벌리고 싶어질지 모르잖아요. 지금도 공간대여 사업이라든지 커뮤니티라든지 제 상품을 직접 제작해서 판매해보는 거라든지 이렇게 해보고 싶은 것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이런 것처럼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생겼을 때 그 돈이 얼마가 됐든 저의 돈을 투자해서 도전을 하고 싶은데 이 돈이 집에 묶여있으면 너무너무 아깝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만약에 이 집에 전세금 이억을 넣었어요. 그럼 이 집을 뺄 때는 똑같이 이억을 돌려받는 게 맞지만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돌려받을 때는 같은 이억의 가치를 하지 못하잖아요. 물론 제가 지금 삼십 대였다면 그냥 한 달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전세 대출을 받거나 해서 전세로 갔을 것 같은데 저는 아직 제 스스로 젊다고 생각하고 도전해볼 수 있는 것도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월세로 살면서 최대한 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 서울에서 자취를 하는데 한 달에 얼마가 들어가는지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월세랑 관리비가 고정적으로 한 달에 백이십만 원 정도가 나가고요. 식비, 아 진짜 식비가 문제예요. 저는 집에서 밥을 잘 안 해 먹어요. 거의 외식을 하거나 배달을 시켜 먹거든요. 그리고 아침은 스킵하고 점심이랑 저녁만 챙겨 먹는 편이에요. 보통 한 끼당 배달비까지 해서 만 이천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하루에 이만 사천 원이죠. 한 달 삼십 일 하면 칠십이만 원이죠. 실제로 제가 지난달 식비가 칠십칠만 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저의 배달 내역을 보면
마라탕, 돼지국밥, 에그드라, 짬뽕, 떡볶이, 잔치국수.
뭐 다양한데 굉장히 몸에 안 좋은 것들만 있네요. 그 다음은 커피. 저는 요즘은 커피를 밖에서 잘 안 사 먹어요. 제가 집에 일리 커피 머신을 샀거든요. 그래서 캡슐만 구매를 하면 되는데 보통 하루에 two shot으로 두 잔 정도를 내려 먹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캡슐 네 개, 일주일이면 스물한 개죠. 이게 딱 한 통에 스물한 개가 들었는데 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한 달이면 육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건데 밖에서도 가끔 사 먹거든요. 일주일에 두 잔 정도. 그러면 일주일에 육천 원 곱하기 사 주 하면 이만 사천 원. 그래서 총 커피값은 팔만 사천 원 정도가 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고양이. 제가 또 저희 집 주인님을 모시고 사는 집사거든요. 뭐 사실 아직 한 살이라서 크게 아픈 곳이 없어요. 그래서 지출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편입니다. 보면 일단 건식이랑 습식 사료가 사만 원 정도 나오고요. 츄르랑 다른 간식들이 한 삼만 원, 그리고 아, 장난감. 고양이들은 장난감이 금방금방 질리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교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장난감이 한 오천 원, 스크래처도 갈아줘야 돼서 한 만 원, 고양이 화장실 모래가 이만 원. 그래서 고양이 키우는데 한 달에 한 십만 원 정도가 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인터넷. 집에 그 와이파이 기기 있잖아요. 그게 한 달에 삼만 오천 원 정도 나가고 제 휴대폰 요금제가 한 달에 칠만 오천 원이 나가요. 그래서 인터넷은 한 달에 십만 오천 원 정도가 나가고요. 그 다음은 하... 보기만 해도 한숨이 나오는데 차량 유지비입니다. 제가 올해 팔월에 차를 샀어요. 일시불로 사서 할부금은 안 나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 유지비가 생각보다 진짜 많이 나가더라고요. 일단 제가 지금 만 나이로 스물한 살이라서 보험료가 진짜 비싸요. 거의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가 나가고요. 그리고 기름값, 요즘 휘발유 가격 미친 거 아시죠? 진짜 주유할 때마다 손이 덜덜 떨려요. 이 기름값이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차량 유지비가 한 달에 사십만 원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구독하고 있는 서비스들이에요. 하, 여러분, 구독이 진짜 무서운 거 아시죠? 구독해놓고 이거 쓰지도 않는데 그냥 까먹게 돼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구독해놓고 안 쓰고 있는 것들을 한 번에 쫙 정리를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다. 넷플릭스가 만 삼천오백 원, 밀리의 서재는 휴대폰 요금제 혜택이라서 무료로 쓰고 있고요. 윌라 오디오북 만 삼천 원, 그리고 쿠팡 와우는 뭐 필수죠. 사천구백구십 원, 그리고 클래스 원오원 만 구천 원, 유튜브 프리미엄 만 사천 원, 그리고 리디북스의 리디셀렉트. 이건 왜 쓰냐면 제가 이북 리더기를 리디페이퍼 포를 써요. 이거는 밀리의 서재가 연동이 안 되고 딱 리디북스 전자책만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리디셀렉트가 한 달에 사천구백 원인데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맞춤 영양제를 구독하고 먹고 있어요. 최근부터. 요게 한 달에 십일만 원 정도. 그래서 구독 비용이 한 달에 십칠만 구천 원이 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책은 한 달에 두세 권 정도 구매를 해요. 이게 오만 원 정도가 나가고요. 다음은 쇼핑. 여러분, 저는 쇼핑을 진짜 안 하는 편이기는 해요. 하지만 그래도 뭐 화장품 다 쓰면 사야 되고 옷도 가끔 사야 되잖아요. 그리고 뭐 세제, 섬유유연제, 치약, 샴푸 이런 생필품들도 주기적으로 사야 되죠. 그래서 이 생필품이나 쇼핑 비용이 한 달에 대략 이십오만 원 내외로 나갑니다. 그리고 의료비도 있죠. 제가 병원 갈 일이 거의 없기는 한데 피부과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가는 편이에요. 인모드 리프팅이나 아쿠아필 이런 거 가끔 받아주는데 요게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정도 나갑니다. 진짜 마지막 운동이에요. 저는 특히나 프리랜서다 보니까 집에서 앉아있는 시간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운동을 무조건 해야 되는 유형이거든요. 제가 지금 피티랑 필라테스를 다니고 있는데 요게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 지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상생활 하는데 들어가는 월 지출은 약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와, 이렇게 정리해서 보니까 더 충격적이네요. 근데 이거는 저의 생활비만 말씀드린 거고요. 사실 기타 지출은 또 많죠. 제가 이용하고 있는 공유 오피스라든지 영상 편집자님께 드리는 외주 비용, 그리고 제 일에 투자하는 비용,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저는 이거는 지출이 아니라 제가 더 큰 돈을 벌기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내용에서는 뺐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역들은 정말 제가 숨만 쉬어도 빠져나가는 돈, 그리고 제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지출이 생각보다 진짜 어마어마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수입보다 지출이 더 크고 이런 건 절대 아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내 수입의 사분의 일이 넘어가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수입이 얼마든 간에 항상 그 사분의 일 법칙에 맞춰서 돈을 써야 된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늘 제 수입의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가지 않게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나머지 돈은 잘 저축을 하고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도 매달 꾸준히 추가 매수를 하면서 차곡차곡 잘 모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더 뼈저리게 느끼는 게 돈을 버는 것보다 내가 번 돈을 지키는 게 훨씬 더 어렵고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말은요. 제가 지난번에 스물두 살에 독립하고 느낀 자취의 장단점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 영상이 반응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실제로 자취를 시작했다는 연락도 꽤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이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월급이 백구십만 원일 때 정말 무모하게 자취를 시작했어요. 겁도 없이. 솔직히 저는 운이 굉장히 좋았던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 자취를 시작했던 집에서는 제 월급이 백구십만 원인데 월세랑 관리비만 거의 백만 원이 나가니까 완전히 생활이 쪼달렸거든요. 맨날 도시락 싸서 출근했어요. 근데 그렇게 생활이 쪼달렸기 때문에 그 어린 나이에 스물한 살에 부업도 이것저것 뛰어들어보고 유튜브도 시작해보고 해서 굉장히 운이 좋게도 지금 잘 된 케이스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 이게 모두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잖아요. 저의 이 프리랜서 목숨이 언제까지 갈지도 모르는 거고, 그리고 누군가는 이렇게 무모하게 자취를 시작했다가 몇 달 만에 후회하면서 다시 부모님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취를 시작한다면 뭐 월세 한 백만 원 이하인 곳에서 시작할 확률이 훨씬 높잖아요. 그렇다고 쳐도 월세랑 관리비를 제외하더라도 생활비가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요. 저는 자취를 처음 시작했을 때 가장 크게 느꼈던 게 아, 매일 엄마 아빠가 해주는 밥이 정말 소중한 거였구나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자취를 하고 싶다면 일단 본인의 몸값을 높여서 수입을 최대한 늘리세요. 매달 내 통장에 꽂히는 돈, 수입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을 하나하나씩 계속 늘려가야 해요. 저처럼 부업을 시도해보든 유튜브를 해보든 아니면 이직을 하든 뭐라도 시도를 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최소 미니멈 한 달에 삼백만 원 이상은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시점부터 자취를 해야 자취를 하면서 어느 정도 저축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누군가가 저한테 이십이 년을 살아오면서 가장 잘한 선택이 뭐야? 라고 묻는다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빨리 부모님 품으로부터 벗어나서 독립한 거라고 당당하게 말할 거예요. 부모님의 품, 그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는 순간부터 저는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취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 조금 더 현실적인 부분도 깨우치고 만약 내가 자취를 시작한다면 어느 정도의 비용이 나갈지 이것도 한번 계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저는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